그들의 손에 들린 것은 단순한 도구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생명을 거두는 냉혹한 집행의 상징이자 죄와 벌의 경계를 가르는 날카로운 칼날이었죠. 차가운 쇠붙이와 거친 나무 손잡이에는 수많은 이들의 마지막 숨결이 스며들어 있었을 것입니다. 백성들의 시선 속에서 형리는 냉정하게 자신의 임무를 수행했습니다. 그들에게는 개인적인 감정이나 동정심이 허락되지 않았습니다. 오직 법의 집행자로서 주어진 명령을 따르는 기계적인 움직임만이 존재할 뿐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차가운 가면 뒤에는 인간적인 고뇌가 숨겨져 있었습니다. 밤이 되면 그들은 자신이 거두었던 수많은 생명들의 그림자에 갇혀 잠 못 이루는 밤을 보냈을 것입니다. 죄와 벌, 그리고 생명의 무게가 그들의 어깨를 짓눌렀습니다. 섬뜩한 일상 속에서도 그들에게는 잠시나마 안식을 주는 공간이 있었습니다. 바로 가족의 품이었습니다. 아이들의 순진한 웃음과 아내의 따뜻한 손길은 그들을 잠시나마 잔혹한 현실에서 벗어나게 해주는 유일한 위안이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의 직업은 사회로부터의 냉대와 고립을 의미했습니다. 백성들은 그들을 두려워하면서도 동시에 경멸했습니다. 형리라는 낙인은 그들의 삶을 그림자처럼 따라다니며 평범한 삶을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때로는 그들 또한 마음의 평화를 갈구했습니다. 절을 찾아 부처님 앞에 엎드리거나 고요한 자연 속에서 잠시나마 번뇌를 잊으려 했을 것입니다. 죄를 씻어내고 다음 생에는 다른 삶을 살기를 염원하면서 말이죠. 아무리 애써도 그들의 기억 속에는 수많은 얼굴과 마지막 비명소리가 지워지지 않았을 것입니다. 꿈속에서조차 그들은 자신이 거두었던 생명들의 그림자에 시달렸을지 모릅니다. 잊고 싶어도 잊을 수 없는 잔혹한 기억의 굴레 속에서 말이죠. 조선시대 형리, 그들은 법의 집행자이자 동시에 인간이었습니다. 섬뜩한 직업 뒤에 숨겨진 그들의 고뇌와 슬픔은 시대를 초월하여 모든 이에게 인간 존재의 복합적인 면모를 되새기게 합니다. 그들 역시 삶의 무게를 짊어진 한 명의 사람이었음을.